아깝다. 이거 존나 아깝다. 상대 깔끔하게 빌드 잘했네. 오케이, 성균 정도 붙였고 윤종 몽군.
엔트리는 먹었다.
오케이, 엔트리는 너무 좋다. 엔트리는 너무 좋아.
엔트리는 너무 좋다.
엔트리 좋은데?
엔트리는 좋아.
1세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박성균 화이팅! 멘탈 잡아라!
잡아라!
아, 윤중이 엔트리 잘 짠다.
아, 좋았어요 형님.
엔트리가 아주 깔끔한데?
좋았다.
뭐, 나 이제 해주기만 하면 돼. 선수들이 해주자.
근데 저기도 좋다는데?
생각해보면 와, 3윤에서 1승만 했으면 이긴 거였네.
그치. 여기는 한번 해줘라 상문아. 정신 차리게.
아, 욕해줘요 상문이 형.
아,
욕할 힘도 없다.
근데 안 알겠지 상문이 형. 프로게이머 때도 안 했는데.
그치. 프로게이머 때도 참고 했는데.
그러니까 난 프론트에서 안 알려주면은 잘.
아, 모르니까.
원래 예전에는 좀 그랬어요 e스포츠판이 여러분들.
잠깐만, 스보지로스 이거 저격? 김윤환?
하지만 요즘 또 좋은 문화가 많이 형성이 돼서 기분이 좋아요. 네.
아, 몽이 상대로 뭐 해야 되지?
맨 뭔데?
레트로.
레트로.
레트로?
아, 레트로 뭐가 좋아 윤중이 형?
그래, 약간 속슈하면서 그 트리플 먹을 때 좀 괴롭혀주는 거 그런 운영 많이 하지.
리버 공원만 하지 마 윤중아. 그것만 안 하면 될 것 같아.
야, 이 사람아 왜 그래 또.
뿌려.
SCV 가스에 붙이고
가가가가가가가가가 그냥 가. 아, 필요 없어. 본진 볼 필요도 없어. 그냥 달려. 됐어.
맞아? 끝났어?
아,
끝났어. 이거 못 막아. 이거 못 막아. 못 막아 이거.
이게 1, 2업이잖아. 절대 못 막아. 이게 테란이야.
이제 오케이.
그렇지.
아, 이기면 되는구나.
아, zealot 자체를 안 찍었어?
이게 낫나? 아예 안 찍는 게?
근데 치즈를
바로 대권 꽂으면은
야, 이거 또 치즈 맞는 거 아니야 반대로?
근데 이거 치즈러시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치즈 하지 이거. 아, 똑같잖아. 아까 대각도 통했는데.
이거는 버려야.
버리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치즈 찍었으면 안으로 들어와야 돼. 안으로 들어와야 돼.
버려.
안으로 빨리 들어와야 돼. 빨리 들어와.
쭉쭉쭉쭉.
아니 아니 근데 vulture 느려서.
막을 생각이야. 두드려
막을만해. 막을만 하잖아. 마린이 잡혔잖아.
찍어봐. 가스통 미드라.
막았다.
막았.
아, 두드려 나왔네.
아, 이거 벙커만 못 붙이.
마린만 못 들어오게 하면.
집중해봐 SCV야.
마린만 지금 잡아봐. 마린을 잡으라고. 마린을
probe 제발.
아, 이렇게 통했잖아.
아, 이 마린 들어갔어. 씨.
아니 probe로 마린 못 들어가게 하지.
나 좀 봐야 될 거.
밖으로 빼봐 이거 차라리.
아니, 막은 거
밖으로.
여기서 vulture 때리고. 그렇지.
막은 거 아니야?
여기서 사업 되잖아.
안 막을 것 같은데.
아니, 드라가 죽으면 안 돼.
probe 이거
죽으면 안 돼. 아, 아니다.
이거야 드라가 뛰어봐. 뛰고 이거 넥서스 깰라면 한참 걸리지 않나?
아, 3드라 나왔을 때 그냥 싸워야 될 듯? 아닌가?
아니 근데 이게 애드온을 달고
vulture 잡혀준다!
잡았다!
Vulture 잡았다! 나이스!
그렇지. 그러니까 추가 마린 못 오게 해. 추가 마린.
몽구 실수한다.
아니.
맞아주면서 살짝 맞아줘.
아, 사업도 됐는데?
사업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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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아, 이러면 이겼지.
이러면 이겼지.
야, 있어가지고 빨피 조심해야 돼.
오른쪽으로 가서 SCV 때려.
됐다. 넥서스 지켰다.
제발 이거.
로보 올라가봐.
그냥 지켰다, 그냥.
잠깐만. 서플 받기 전에.
네, 삐기는 해야 돼. 그래도 일단 한번
어?
드라가
압박은 줘야 돼. 압박은.
이거 못 본다?
올라만 가면?
아니, 못 봤어.
탱크 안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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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점사.
잠깐만.
아니 이거 좀 손해볼 것 같기도 한데.
아, 좀 손해인데.
안돼, 빼야돼.
아니야, 정면 달려들면 되잖아.
왼쪽으로 빼야돼. 아, 오른쪽으로 하면 사시야.
아 왼쪽 못 나가. 왼쪽 못 나가. 앞으로 가.
와, 근데
아니, 정면으로 달려들면
앞으로.
좋았어 맞다. 미쳤다. 야, 겁나
되잖아.
앞으로 가봐.
정면.
앞으로 가봐.
많은데, 드라곤?
와, 뭐야?
길.
오더. 때려봐. 그냥 언덕 탱크 다.
정사 1템사 하나만 잡고 6시 가자. 6시 하나만 잡고 6시.
하나만 잡고 빼. 6시로 가야 돼.
아, 이러면
6시로 가야 되잖아.
미쳤다.
이겼잖아.
와, 움직임 뭐야?
됐어 정윤종.
이러면 이겼잖아.
야, 이러면 겁나 유리해.
이 새끼 움직임 뭐야?
아, 송이 100개 고마워.
정윤종.
오케이.
정윤종.
아, 정윤종이.
정윤종 이런 드라 움직임 좋은 친구거든요.
그래, 정윤종이 딱 이런 과야. 이런 상황 존나 잘해.
아 제발 독점만 주지 마.
잘하긴 한다.
와, 이걸로 나온다고?
그랬지, 지금, 못 쳤다.
슈퍼. 그렇지.
뭐야?
대박.
못 쳤다.
어?
끝났다.
나이스.
미쳤다.
오케이.
아, 첫째 스톰 나왔네.
이거 뒤에,
뭐야, 질러 있어. 셔틀에. 나이스, 이기잖아. 소모해. 탱크만 점사해.
빼빼빼빼.
탱크 점사.
아니, 그냥 점사해버려.
탱크만 잡아.
어차피 죽어버려.
탱크만 잡아.
어차피 5탱 남았어.
그래 탱크. 오케이 됐다 됐다.
2대0 너무 순조로운데. 그 다음 누구지?
저요, 형님 3대0 가시죠.
아, 2대1이네, 시대.
어허, 그럼 그렇게 해야겠다.
<laughs>
진짜 그렇게 해야겠다, 형. 안 되겠다.
아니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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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사과하세요, 형님.
윤중이 형 누구랑 해요 형?
사과요.
깨모.
맵 뭐야?
맵은 저거 누구야? 다크 오리진.
다크 오리진.
이겼네, 다크 오리진.
아, 좋네.
지면은 갈 길 없대.
무슨 소리야, 다크 오리진 저거 맵인데.
다크 오리진에서 지면 갈 길 없대, 윤중아.
아이씨.
아, 내가 이겨서 3대0 가야 되는데. 아.
네.
대학대전 1등 했잖아.
근데 뭐야 이거
특급 칭찬 하나 해놨어.
어?
11합인데 앞마당 견제당했는데?
나이스!
뭐야? 야,
끝났다 끝났다
뭐야?
11합인데 왜
아니
끝났다!
앞마당 견제당했어?
11합인데 앞마당 견제당했어.
늦게 나와서 견제당했나봐.
안 당하지.
원래 안 당하는데? 잠깐만, 경모형.
pylon 박아.
경모형?
아, 파일럿 맞나?
빼.
아, 안 하네.
잠깐, 500원 해처리야. 이미 끝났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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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끝났어. 아 이거 안
이미 끝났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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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500원 해처리야. 그럼 58초야. 58초 풀.
500원의 처리? 김윤환이 보여준 500원의 처리를 했다고?
와우.
끝났어. 야야, 9시 못 치게 하면 끝난다. Pylon 지으면.
pylon 박으면 안 돼?
Pylon 지으면 끝나요. 그냥 게임이 끝나요. Pylon 지으면. Pylon. 아유, 센스
아이.
본진, 본진, 본진 두 마리!
있는 사람이 없네. 한 마리 일단 뭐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왜? 야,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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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뭐야 안 써?
아, 이거 피 너무 빠졌다, 쉴드.
아니
계속 낸데 이러면.
이렇게 그냥 zealot probe 9시나 견제 때리지.
위로 때려, 위로 먼저, 한 거 먼저 때려야 돼, 한 거 먼저. 아유,
아
야, 어딜 가?
들어가.
오른쪽이잖아.
오른쪽 위로 가야지.
어디로 들어가?
뭐해, 이 새끼야?
어디로 갈 거야? 뭐, 갈 길
아
야, 얘 뭐야?
잃었어? 뭐야?
뭐야?
아,
아니, 얘
왜, 아니,
슈발!
뭐해?
왜 그래?
아니, 뭐야?
아
컴퓨터도 아니고 왜 그래?
이러면 불리한데? 존나 불리한데? 근데 링 더 찍었나 여기서?
잘 때린다. 잘 때린다, 그래도 그 와중에.
아, 개손해봤어, 이거.
또, 왜?
엄마랑 probe까지 잡혔는데? 참. zealot을 3질을 갖다 버려.
할 수 있다.
잠깐만, 이 zealot을 더 버리려고 가고 있는데?
아 이럴
얘 투실 왜 왔어, 근데?
아니 이럴 때 왜 긍정적인 해설 안 해주냐고
컨트롤을 좀 해봐 그러면.
아니
다들.
아니, 할 수 있어.
이걸 어떻게 긍정적으로 해 이거를.
아니, 사람이.
<laughs> 나도 아까 불리했는데 이겼잖아. 몰라 게임은.
아니 오질럿을 버렸는데?
아니 한 대 치면 다 치면 원샷인데 다?
그걸 알겠냐고.
이거 안 찍어봐?
진작에 좀 치지. 근데 저글링 잃어가지고 3질러 못 봤나? 못 봤다, 못 봤다. 뭐 이걸 못 봐?
어?
잘 들어왔다.
잠깐만, 결국 통하는구나. 한 번은 통하는구나.
잠깐만.
잘 들어왔다.
와. <laughs>
야, 이제
통한다. 한 번
와, 이걸 못 본다고?
통하는
아,
통한다.
거야?
옆에 저글링 옆에 서 있었는데 못 본다고?
어? 두 개만, 두 개만.
하나.
하나 잡았고.
하나.
아, 해체
아, 까비.
됐어.
점사 해봐 그냥. 씨발 깨버리자.
아야, 야, 컨트롤.
아래로 가, 아래로. 아, 거기로 가면 안 되지.
컨트롤.
비벼지지.
아,
아,
하나만 더.
야.
아이고.
야!
아, 왜 그래?
비벼지지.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아니 비벼진다고.
다시 들어가, 그래.
들어가. 아유, 씨,
아,
약사비 잡으러 가, 그래.
피가 없.
약사비.
그래. 커서 잡혔다. 좋됐다.
아, 진짜.
와, 이거를 잡혀? 아.
이런 분리해. 이런 다시 분리해.
아니, 이게 왜 잡혀?
아, 이런 분리. 아, 뮤탈인데 무조건 그냥.
와.
이런 다시 분리해요.
미리 하나씩 좀 같아.
이번엔 4질? 질로 하나씩
거세어 또 잡히겠네. 아.
추가하네.
질로 몇 마리 보냈지 지금까지?
3질 가더니 이제 4질로 가네.
와, 근데 진짜 컴퓨터 같다.
발전을 하네, 계속.
아니, 한 부대 보낸 것 같은데?
아, scourge, 왼쪽, 오른쪽에 scourge 있는데,
그래도 무타 했다. 아, 빼야 돼, 스포츠.
아, 이건
아니, 뭐야?
아, scourge 있는데,
아니지.
아니, 씨발, 뭐야, 이거.
아! 아!
야, 이건 뭐야?
아, 잠깐만, 윤중이 형 이 정도라고?
야, 이건 뭐야?
아, 공업돼 있는 건데, 이거 지금 두 개 그냥 꽁으로.
아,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이거 히드라이 싸먹히는 각인데, 오히려?
얘들아, 많다. 빼야 돼.
아니, overlord 잡으려고 하는 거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질러도 빼.
빼빼빼빼빼빼빼빼.
zealot 어디까지 가?
왜?
와, 이걸 들어가냐?
아, overlord 잡으려고?
뭐 잡으려고?
아니, 오버 잡지.
오 잡히는 게 아니라, 야.
아니, 오버 잡던지 그냥.
오버
아니면.
잡을 거면, 자, 야, 뭐 이렇게,
잡아버리지, 그러면. 잡아, overlord 위에 있는 거. 제발, 누구로 잡아.
위로 가던가.
아니, 앞마당, 아니, 앞마당 가야지.
아래 커져, 제발.
커서 이거 해야지, 잡아야지.
아, 이거 잡았으면 다 잡았겠다, 이거. 아니, 뭐야, 이게?
아.
아니, 뭐 한 거야?
정면 태! 아, 태!
아, 나 윤중이 보낸다 했잖아, 윤중아!
나도 김종우라고 했잖아. 난 못 죽어도 처음에.
아, 윤중이 당했네, 진짜. 아, 시도 버텼고, 9시 밀어봐.
버텼네, 다시.
위에 스톱! 위에 스톱 제발
아, 스톱 한 방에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윤중이 형 제발!
아, 두 방 있는데 써봐!
어디든 써봐.
나이스!
됐다?
아, 까비.
아니, 셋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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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까비.
셋이 막아야 된다. 스톱 좀 써라!
셋이 써!
스톱을 써봐, 스톱.
스톱 쓰라고!
셋
스톱 쓰라고!
아, 왜 안
찍고.
아, 씨발, 스톱
써?
아.
쓰라고!
아, 좀 진짜 없이 너 못 잡아 밀면 이렇게 돼.
아웃이 밀었으면 이겼어. 아웃 셋이 지키고 바로 갔으면 아웃으로. 아, 아깝다.
아.
아, 이거 셋이.
아, 자 던져줬는데 뮤탈로.
배려가. 와, 근데 이 새끼는 떨어진 거 아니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윤중아, 괜찮아. 코빅 가면 되잖아.
아, 윤중이 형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들어왔었어?
아, 듣고 있어.
아,
윤중아!
좀 살이네?
신이. 아, 근데 지금 신이 안 난다.
<laughs> 그래?
전판부터 갑자기 질러 컴퓨터 같이 계속 둘둘 셋 나가면서 존나 신이 안 나. 그냥. 텐션이 다 죽었어, 지금.
와, 2대2 갈림길에서 그만 또. 고맙다, 윤중아.
아, 유난히 형.
고맙지.
유난히 형 한 번만 해줘, 진짜로.
<laughs>
고맙지, 윤중아.
유난히 형 믿는다, 근데 진짜로.
한 번만 해줘!
내가 해볼게, 얘들아.
3초에 나와야 돼, 3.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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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그렇지!
와, 올드론. 어, 좋은데?
오.
아, 상황 개잘 쬐다. probe 두 마리 나왔어요.
진짜 잘 쨌다.
probe 두 마리.
Good.
얼마나.
아, 이때 안 가면 크세요 못 줄이니까.
아,
아니, 공일업, 근데,
뛰어, 박아,
좋은데? 아, 좋은데?
아니, 공일업 돼 있는데 괜찮나?
박아, 김윤환.
아니, 공일업 돼도 형 이건 안 돼, scourge량이.
아니, 좀 이상.
아, 왜 따로따로 박아?
왜, 집중해봐.
아니, 왜 따로따로 박아?
집중을 좀 해봐. 그래.
아니, 빼, 빼, 빼. corsair 줄였으니까 빼, 그냥. 아니야?
아니, 왜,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왜,
야, 뭐야,
아, 왜 그래?
아니, 씨발, 왜 오뮤탈이
이게.
아니, 왜 그래?
아니, 오뮤탈이 왜 줘?
아니, 나 진짜.
아, 이거 너무 뭔가 잘못 들어갔어. scourge도 잘못 받고.
아니, 왜 그래? 솔직히 왜 요 앞에 있어?
작업도 안 돼.
아니, 다크 온다.
아니, scourge 다 빼가지고 다 먹으면 먹으면 역전 나오는데?
아니, scourge가 왜 안 와? 왜 안 와? 왜 저기 있어? 토스 본진에.
아니, 여기서 뭐해? 저 동네 본진에서.
씨대.
아,
오버, 다크 점사 해봐, 다크. 성큰으로 다크 점사.
근데
다크 점사라도 해.
아니, 근데 corsair 다 따면 진짜.
근데 나 암자랄 맞지?
아.
뮤탈하면 안 된다 했지, 내가.
말렸어라.
아니,
씨.
corsair 다 따봐, corsair.
히드라 해야 된다니까요.
Corsair 다 따봐.
나 이영경 게임 몇 게임을 봤는지.
어, 다 따게 했는데, 안 돼?
아니, corsair가 근데 없어지면 역전 나오기도 해. 보통 뮤탈건 잘하면. 아니, 11시 와서 오면 막을 수도.
움직임을.
11시 제발.
zealot이 들어와야 된다.
아, 드론 비벼, 드론 비벼야 돼요.
아, 드론이야.
아,
비벼, 비벼, 제발, 비벼.
아까 점사, 아까 점사, 아까
아까
성훈 아까 점사,
점사.
전사, 제발, 아까 전사.
성훈 아까 점사.
점사다.
아까 전사 해, 제발.
됐다.
아니, 막으면 또 모르는데? 막으면?
근데 아칸 근데 깔끔하게 먹으면?
때려, 때려, 뮤탈, 질러 때려, 질러. 어,
아니, 이거 먹으면은 또 역전 나와, 진짜로.
아, 드론 빼야 돼, 드론 빼야 돼.
방어 왜 안 찍어서 실수했다.
아, 야, 뭐야, 이게 안 죽어, 왜.
방업을 안 해놔서 그래. 아.
아, 룰만 지켜! 뮤컬지 하는데 왜, 아니, 오뮤탈도 아니고 왜 뮤탈 많이 찍는데 왜 방위로 안 해?
이거 룰을 안 지켰어. 졌어.
아까 이거 룰 안 지켰는데, 그치?
야, 이거 뭐, 또 죽는다, 오버.
와, overlord, 이게 방업이 안 돼 있으니까.
오.
오버 죽는다. 녹는다, 그냥. 어, 야, 커드 다 잡아봐, 일단.
아니, 그거 같긴 해. 그러니까 이제 방일업 찍을 가스까지 해가지고 거기에 scourge 올인한 거 같아. 첫 타 때. 내가 봤을 때.
뭘 더 아껴서 뽑아야 돼, 이제, 그러면.
박성균 가자! 초록색. 괜찮고.
유난히 형 고생했어요. 유난히 형 고생했어. 아깝다.
아.
고생했어, 유난히 형 고생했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돌려보자.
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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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난히 형.
돌려보자.
어? 상대 김정우 저저.
어? 유난히 형.
아 그나마 나은데 정우 형이면? 저저.
해볼게.
아 형 진짜 만회 한번 해봐 형. 여기서 이기면
만회 한번 해볼게.
아 이거 이기면 영웅이야.
해볼게.
빌드 먹자.
아 진짜 아니 해줄 때 아 좀 해줘 한 번만. 진짜로. 아니 할 때 됐잖아. 제발. 아 요새 은근히 12풀이 별로라는데.
아, 근데 말이 안 되는 진짜 12한만 하지 마라. 그래.
어 오버풀.
어? 빌드 개 먹었다. 씨발.
그냥 먹었다.
빌드 일단 먹었다?
와 빌드는 개 먹었다.
그래. 아 빌드 먹었다고 너무 좋아하지 마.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니 좋아해야지 일단요.
<laughs> 아니 너무 좋아하지는 마.
가스도 똑같아.
이거 쉽지 않다 지금 상황.
유난히가 쉽지 않다고?
쉽지 않아. 잘해야 이겨 김윤환 여기서.
아 왜 그래? 왜 씹창게 소래?
씹창이 아니라 오히려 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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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졌을 때 김윤환 뭐해 이러는 게 더 씹창이야.
아 이겼다가 아니고 유리한 건 맞잖아. 기다려봐.
아 진짜 유리하긴 해.
유리하긴 유리하긴 한데.
아
이게 이게 그거야.
간다.
아 지금 쏜다고?
어?
잠깐만.
어? 잘 뚫었잖아.
잘 뚫었다.
잘 뚫었다.
잘 뚫었다.
근데
뛰어 뛰어 그냥 뛰어 뛰어.
아 뛰어야지
뭐해. 한 마리만 놔두고.
아 이거를 나 진짜 한 마리를 다 남은 거를 왜?
아 이러면 근데 안
좋은데. 떴다 유난아.
가스 100까지 썼기 때문에 안 좋은 거 아니야?
쌍방 해봐. 아 저거를 남겨야 돼.
가지 말고.
아
왜 가 지금?
아 이거 실수했다 실수했다.
제발 두 마리라도 살려.
살려.
이게 있어야지 나중에 그거 앞마당에 뭐 견제를 하지.
아 링 살려.
오고 따지.
그렇지 내가 말한 거야. 아니 드론 따도 돼.
빼, 그냥 빼, 지금 빼.
빼 제발 빼줘.
빼. 저거리 다시. 그렇지. 아 살려야 돼 이거 근데. 아 살려. 아 유난히야.
스컬지 마.
잘 잡았어.
잘 잡았는데?
잘 잡았다 이거.
아 저글링 한 마리.
이겼다.
아 저글링 한 마리. 아 왜?
때려봐.
뭐하냐고 때려 씨.
아니 저 이겼잖아. 이겼잖아.
이거 아니야?
이겼어. 이겼다고. 이겼다고. 이겼다고.
해주는 나.
이겼다고. 와!
그렇지.
와, 저저 미친.
이거리. 아 잠깐만 뮤컨 개지렸는데 방금.
해봐. 니들이 해봐. 니들이 해봐 이제. 이걸 살아났다.
네? 유난이요?
아
컨트롤.
5명 다시 다 넣어야 되지 애결이니까 맞아?
애결이
맞아. 제발 이거라도 해줘 윤중이 형.
아 진짜 이거라도 해줘.
윤중아.
수범이 형이라는 상대?
야 편하게 하자. 수범이다. 편하게 하자.
아 근데 이러면 푸푸 안 편하게 돌려.
해보자.
돌려.
성균이 뽑았어. 성균이.
누구나 괜찮아.
오케이, 에이스.
어!
뭐라고?
성균이.
뭐야 갔다 올게.
아
아 반응이 수범을 굴렀네.
근데 맵이 근데 좁아가지고 좀 무난하게 좀 그.
아니 상문아 윤종이 칭찬 타임이잖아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김윤환 이걸 살아? 와 이걸 살아네?
윤종아, 쉽게 죽지 않는다.
어? 와, <laughs> 이걸 또 살아 유난이야?
야, 아니 봐봐.
뻥꾸마 제발 뻥꾸마.
일꾼 돈다, 일꾼 돈다.
아, 일꾼도 못 나와. 와, 이거 크다. 박성균이 잘한다. 마지막도 박성균 뽑아야 돼, 만약 이기면.
와, 근데 네 번 돌려서 박성균을 3번 뽑네.
그러게.
형, 5번 중에 4번 가자.
1인분 하긴 했어 윤중.
좋다 좋다.
그래, 저 defensive가 진짜
그니까.
좋다 좋다 좋다
든든하다니까.
이거.
좋다 좋다.
와.
아, 제발 윤중아 한 번만 더 하자. 성균이 지금 게임 하도 많이 해서.
아, G타이밍 제대로 잡네.
나이스!
나이스!
아, 지금
가자!
예.
성균이 손
뚝배기 가자.
제발!
풀렸어. 형들 나 잠깐 디코 끄고 집중 좀 할게. 오케이.
집중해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아.
심레드 돌려.
11 5만 번, 11 5만 번. 아, 씨발, 몽이라고?
쟤 몽군이래. 아, 태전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몽군이라고?
몽이 좀 하는데.
아, 씨.
아, 몽군 태태전? 아.
오케이, 하고 올게.
강태 좀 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강태 좀 해. 강태 좀. 누구야?